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로 주목을 받고 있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8월 첫째 주 8월 2일부터 8월 6일까지 삼성전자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 투자자가 약 1조 7천억 가까이를 매도하면서 엄청난 매도세를 보였지만 반대로 외국인은 9,400억 원 가까이를 매수했고 기관 투자자 역시 7,700억 가까이를 매수하면서 개인 투자자가 매도한 1조 7천억 원어치를 모두 받아버리는 굉장히 강한 매수세를 보여줬습니다. 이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한 1조 7천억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요. 같은 기간 8월 2일부터 8월 6일까지, 그러니까 8월 첫째 주 코스피 기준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가 가장 높은 5가지 종목을 꼽아보려면 삼성전자가 1조 7천억 가까이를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했고요. 2위가 눈에 띄는 게 바로 8월 6일 상장한 카카오뱅크 3,200억, 3위가 삼성 SDI 2,800억, 4위가 SK하이닉스 2,100억, 그리고 5위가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1위부터 5위까지 중에 우리나라 대표 반도체 업체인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모두 들어가 있다라는 것, 그리고 1위 삼성전자의 매수세가 2위부터 5위까지 합친 것보다 훨씬 크다라는 점이 삼성전자가 이제는 조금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 아닌가에 대한 많은 분들이 기대가 조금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실제로 삼성전자 주가 차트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지난 한 3개월 정도 주가가 계속 빠지는 모습만 보여줬다가 지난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 강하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예전 4월 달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어요. 지금 보시는 우측에서 확인할 수 있는 이 영상인데요. 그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내용이 정말 좋았다라고 칭찬을 많이 해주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쉽게도 그날 이후로 약 3개월 정도 주가가 오히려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안타까웠습니다만, 실제로 저의 삼성전자 매매일지를 제가 한번 캡처를 해왔는데요. 저의 삼성전자 매매일지 차트를 보시면 그때 제가 영상을 올렸던 4월 이후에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사실 저는 계속 삼성전자를 매수를 해왔었습니다. 최근에도 8만원 언더에서 삼성전자를 분할 매수했었고, 저의 개인적인 판단은 4월에 올렸던 영상처럼 반도체는 분명히 아직도 한 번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힘이 존재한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주가가 내려올 때마다 두려움 없이 분할 매수를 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왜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면서도 저는 계속 분할 매수를 이어가고 있는지에 대한 두 가지 근거를 말씀드려 보려고 하니깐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올해 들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우리나라 대표 반도체 업종으로 평가되고 있는 이 두 종목이 꾸준하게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이유와 왜 저는 주가가 꾸준히 하락함에도 계속 분할 매수를 하는지 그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삼성전자의 어닝 서프라이즈는 계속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삼성전자의 2분기 실적 역시도 영업이익 12조 원을 돌파하면서 시장의 기대치보다 훨씬 더 높은 퍼포먼스를 내고 있고요. 그리고 이는 3년 만에 최대 실적이라고 평가할 만큼 최근 삼성전자가 이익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놀라운 퍼포먼스를 내고 있다라고 하는 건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현재 사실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삼성전자의 분기별 영업이익 컨센서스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올해 1월 달에 예상했었던 컨센서스가 100이라고 한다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2분기, 3분기, 4분기에 대한 실적 전망치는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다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올해 연초에 각 분기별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100이라고 한다면 현재는 160까지 올라갈 정도로 이익 추정치는 꾸준하게 우상향해 왔습니다. 이렇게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당연히 주당순이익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둘 다 마찬가지죠. 하지만 이런 긍정적인 이익 전망에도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는 연초 대비해서 꾸준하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당황해하기도 하고 조금 의아해하기도 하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익 전망치가 이렇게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주가는 왜 도대체 내려가는 것일까요? 거기에 대해서는 두 가지 우려가 존재한다라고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D램과 낸드의 가격 인상률이 조만간 꺾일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이 우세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D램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21년 2분기까지에는 ASP 증가율, 그러니까 가격 증가율이 가파르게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하다 보니까 2분기까지는 실적에 대한 걱정이 없지만 보시면 3분기부터는 ASP 증가율이 갑자기 둔화되기 시작하면서 실제로 올해 4분기부터 더 적극적으로 보면은 내년부터는 오히려 가격이 하락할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이 점점 커지고 있다 보니까 지금은 돈을 잘 벌다 할지라도 조만간 이 기세가 꺾인다 라고 하는 주장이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계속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을 계속 이어졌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저는 삼성전자를 계속 분할 매수하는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주가가 한 번 더 슈팅할 수 있다라고 보는 이유는, 저는 D램 가격의 ASP 증가율이 둔화될 것이다 라고 하는 우려보다 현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영업이익 추정치와 당기순이익 추정치가 증가하는 것에 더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요. 왜 당기순이익 추정치가 증가하는 것이 더 중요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실제로 삼성전자의 과거 데이터를 종합해보면 삼성전자의 주당순이익 추정치와 주가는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그려왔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SK하이닉스의 주당순이익 컨센서스와 주가 추이를 살펴보면 D램 가격의 예상 변화율에 따른 주가 변동성보다는 실제로 실적이 얼만큼 좋아질 것이냐에 따라서 주가가 비슷한 흐름으로 갔다라는 걸 생각해 본다면 최근에 계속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당순이익 추정치가 우상향하고 있다라는 사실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 상승도 비슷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내려올 때마다 두려움 없이 계속 매수하고 있는 바로 첫 번째 이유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 우려는 메모리 가격 인상률 저하뿐만 아니라 실제로 사이클 종료에 대한 우려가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이 내용이 어떤 거냐면 지금 보시는 차트는 SK하이닉스의 2000년 이후부터의 주가 차트 모습인데요. 우리가 보통 2000년 이후에 빅사이클이 두 번 있었다라고 판단을 하는데 첫 번째 빅사이클이 바로 2013년부터 2015년까지 약 2구간 주가가 25,000원 정도에서 5만원까지 두 배 가까이 올랐던 이 순간을 우리가 첫 번째 사이클이라고 기억을 하고 있고, 두 번째 사이클은 첫 번째 사이클보다 훨씬 더 가파랐었던 바로 이 부분을 말합니다. 주가가 마찬가지로 한 25,000원에서 거의 90,000원까지 3배 이상 폭등했던 이 구간을 두 번째 사이클이다 라고 우리가 보고 있는데, 첫 번째 사이클과 두 번째 사이클의 공통점을 바라본다면 첫 번째 사이클은 약 7분기 가량 이익이 꾸준하게 증가하면서 주가도 같이 상승했었다라는 점, 그리고 두 번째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사이클보다 조금 더 긴 9분기 동안 이익이 꾸준하게 증가하면서 주가가 두세 배 가까이 폭등했었던 구간을 일컫는데요. 이 두 번의 사이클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대부분의 사이클이 약 1년 반에서 2년 가까이 지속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 세 번째 사이클의 도대체 시작이 어딨냐에 따라서 지금이 사이클의 끝이 아닌가라고 우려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번 세 번째 사이클의 시작을 2019년 하반기 정도로 본다면 현재 21년 하반기를 지나가고 있는 지금이 약 2년째 되는 해로서 과거 데이터를 보면 사이클이 끝나는 시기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반도체 고점 논란에 대한 우려가 꾸준하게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실제로 SK하이닉스 낸드 영업이익률 추이를 살펴보면 가장 영업이익률이 낮았던 2019년 2분기를 사이클의 시작이다라고 본다면 2020년 2분기가 딱 2년이 되는 시기이고요. 낸드뿐만 아니라 D램 영업이익률 추이를 살펴본다 하더라도 19년 하반기를 사이클의 시작이다라고 봤을 때 현재 2년에 가까운 시간이 걸린 만큼 과거 데이터를 본다면 지금이 사이클의 끝무렵이다라고 하는 우려가 어느 정도 설득력 있게 들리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내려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꾸준하게 저가 매수를 하고 있는 이유는 과거의 사이클과 이번의 사이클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차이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과거 사이클을 본다면 사이클의 시작과 종료까지 꾸준하게 주가나 영업이익률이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그 상향 시기가 조금 delay 됐다. 즉 이번 사이클은 똑같이 2년이 지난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사이클이 일부 밀렸다라는 걸 감안한다면 현재가 고점이 아니다. 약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사이클이 더 남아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그렇게 판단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바로 다음 섹터에서 같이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반도체 빅사이클을 바라봤을 때 이런 사이클의 작동 원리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사이클 상승 구간에서 반도체의 공급 증가는 거의 없으면서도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 전방업체들, 서버로 따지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과 같은 업체들, 핸드폰으로 따지면 애플과 삼성전자, 샤오미, 오포, 비보 이와 같은 업체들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그와 동시에 더 많은 재고를 축적해 놓으려 하기 때문에 당연히 삼성전자와 같은 생산업체의 재고가 감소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반도체 가격이 상승하는 이런 구조로 빅사이클이 돌아가고 완성되는 게 일반적인 사이클에 대한 관점입니다. 실제로 이런 반도체 사이클 상승기에는 가격 협상력이 아무래도 반도체를 생산하는 업체가 반도체를 필요로 하는 업체들보다 훨씬 더 강한 협상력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빅사이클 구간에서는 우리가 방금 전에 살펴본 것처럼 삼성전자와 같은 반도체 생산업체의 재고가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3분기 가격 협상력이 생산업체들의 의지대로 반도체 가격 인상이 굉장히 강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많은 애널리스트들과 전문가들이 전망을 했었는데요. 실제로 올해 3분기 애플, 삼성전자 등 모바일 디램 가격이 전분기 대비 15%에서 25% 정도 상승 체결하면서 실제로 이와 같은 빅사이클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들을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중국 시장뿐만 아니라 하이엔드 시장 내 마켓 쉐어 상승을 확인했고, 신제품에서 마켓 쉐어 상승을 확고히 하기 위해서 메모리 반도체 주문량을 굉장히 강하게 올렸었고요. 삼성전자 역시도 IT value chain 마비로 인해서 부품 조달 차질로 2분기 스마트폰 출하량이 급감했지만 3분기에는 이를 만회하기 위해서, 또한 올해 하반기에 계속 삼성의 폴더블 스마트폰이 출시됨에 따라서 본격적으로 메모리 생산을 요청하고 재고를 축적하기 시작했었죠. 이런 스토리대로만 그대로 진행된다면 반도체 빅사이클은 아무런 이변 없이 꾸준하게 진행될 수 있었고, 또한 주가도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바로 코로나라는 변수가 생깁니다. 실제로 작년 데이터를 살펴보면요, 2020년 3분기 전세계 스마트폰 판매량이 3억 6,655만 대로 집계가 됐는데 2019년 3분기 동기 대비해서 2200만 대 감소했고 비율로는 약 5.7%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바로 코로나19 사태의 장기화 속에 스마트폰 구매자의 교체 수요가 감소했기 때문이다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결과 중국 스마트폰이 반도체 부족과 코로나로 인해서 스마트폰 출하량 자체가 굉장히 많이 줄어버리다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반도체 빅사이클에서 예상했었던 수요 폭발이 존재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업체의 가격 협상력이라든지 반도체 가격 단가 인상이 생각보다 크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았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주요 전방업체별 메모리 재고 수준을 살펴보면요. 애플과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정상 재고 수준을 벗어나지 않고 있어요. 하지만 중국 업체들, 오포, 비보, 샤오미와 같은 업체들은 코로나도 굉장히 타격이 컸고 또한 최근에 있었던 반도체 공급 부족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타격이 컸기 때문에 실제로 모바일 메모리 재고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업체들이 본인의 재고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메모리 반도체의 공급이 그렇게 절실하지 않았고, 이와 같은 모습들이 계속 지속됨에 따라서 SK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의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이 꾸준하게 꺾이면서 주가가 어느 정도 부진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데요. 그럼 여기서 저는 두 가지를 생각했었습니다. 첫 번째, 앞으로도 꾸준히 스마트폰의 수요가 줄어서 이와 같은 재고를 소진하는 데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인가 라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 서버용 반도체 수요 역시도 앞으로 꾸준하게 상승하는 것이 어느 정도 제한되는가, 그러니까 수요적인 부분에서 큰 타격이 예상되는가가 첫 번째 우려사항이었고, 두 번째 우려사항은 공급적인 측면에서 향후 공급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할 만한 요소, 생산업체들 입장에서는 재고가 더 빠르게 증가할 만한 요소들이 과연 있을까, 이 두 가지를 생각했었습니다. 첫 번째 수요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면 전세계 스마트폰 출하량 추이가 당연히 코로나가 2차, 3차 대유행이 지속됨에 따라서 2020년 1분기 이후에도 스마트폰 수요량이 급격하게 증가했다가 빠르게 꺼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꺼졌다가 이 모습을 계속 반복하고 있었는데요. 자, 그럼 향후에도 스마트폰 출하량이 꾸준하게 줄 것인가 라고 한다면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코로나가 가장 심했었던 2020년 1분기를 저점으로 코로나가 2차, 3차 웨이브가 계속 와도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은 어쨌든 바닥을 찍고 점점 우상향하고 있다는 점이, 스마트폰은 어쨌든 향후 코로나가 종료되면 종료될수록 빠르게 교체 수요가 늘 수밖에 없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했고, 실제로 5G 스마트폰의 출하량 추이를 살펴보면 전체 스마트폰 출하량은 코로나가 2차, 3차 웨이브가 올 때마다 주춤주춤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5G 스마트폰만 살펴보면 꾸준하게 계속 침투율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봤을 때 스마트폰의 수요는 아직도 견조하다. 즉 재고가 많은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 특히 오포, 비보, 샤오미 이와 같은 업체들의 재고도 조만간 빠르게 소진할 수밖에 없고, 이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와 같은 메모리 반도체 생산업체 입장으로서는 조만간 가격 협상력의 우위를 지닐 수밖에 없는 시기가 다시 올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저는 최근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내려오면 내려올 때마다 계속 매수하고 있는 첫 번째 이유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서버형 반도체 수요를 살펴보더라도 구글 같은 경우에도 현재 CAPEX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고, 또한 또 다른 주요 서버 고객이라고 할 수 있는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도 최근 들어서 꾸준하게 서버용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만큼 서버용 반도체에 대한 수요도 계속 견조하고, 또한 모바일 반도체에 대한 수요도 조만간 회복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봤을 때 수요적인 측면에서만 봐도 향후 걱정할 만한 내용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또한 공급적인 측면, 그러니까 현재 삼성전자의 D램 재고 추이를 살펴보면 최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재고가 꾸준하게 내려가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생산량과 출하량을 비교해 봤을 때도 생산하는 양보다 출하되는 양이 훨씬 더 많다라는 점을 봤을 때 사람들이 우려하는 반도체 공급량 폭등은 너무 과한 우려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SK하이닉스 D램 재고 추이를 살펴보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출하량이 생산량을 훨씬 더 뛰어넘고 있고, 그에 따라 재고 수준이 계속 내려오고 있다는 점을 봤을 때 반도체 공급이 너무 과잉하다라고 하는 우려 역시도 현재는 기우에 가깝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현재 단순히 재고 추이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재고자산 회전율을 본다 하더라도 2020년 들어서는 SK하이닉스 기준으로 재고자산 회전율이 꾸준하게 오른다라는 걸 본다면 주가도 현재는 좀 지지부진하지만 향후 떨어지는 재고 그리고 늘어나는 수요를 기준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요. SK하이닉스뿐만 아니라 해외 주요 메모리 업체인 마이크론의 주가와 마이크론의 재고자산 회전율만 보더라도 재고자산 회전율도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주가도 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바라본다면 어쨌든 현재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공급 과잉에 대한 우려, 그 다음에 수요가 줄어들 것이다 라고 하는 우려들은 굉장히 과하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결국 이 두 가지 내용을 종합하면 반도체 빅사이클이 진행되는 기간 동안 만약에 코로나가 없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1차, 2차 반도체 빅사이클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영업이익과 주가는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그렸겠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수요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고, 또한 코로나가 지속되고 반도체 공급 이슈가 터짐으로 인해서 공급망에 부담이 가함에 따라서 영업이익 추정치가 빅사이클 기간 동안 한두 번씩 눌림이 왔다라는 걸 감안한다면 지금 현재 주가가 어느 정도 계속 빠진다고 해서 이게 반도체 피크다, 메모리 반도체 고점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이 제가 삼성전자 주가가 계속 내리고 있는 와중에서도 내릴 때마다 제가 분할 매수를 하고 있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작년 말부터 올해 1월까지 SK하이닉스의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올랐고 그 이후에 주가가 꺾이는 와중에서 메모리 반도체 피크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지만 저는 전고점을 한 번 더 뚫을 만큼 굉장히 강한 한 번의 더 웨이브가 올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판단에 동의하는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가 많았기 때문에 8월 첫째 주 한 주 동안 삼성전자의 약 1조 7천억 원어치의 강한 매수세가 동반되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